자, 셀트리온 주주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십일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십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국내 바이오 대장주인 셀트리온 그룹에 대해 분석하고 앞으로 투자 전망을 좀 짚어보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발표한 이십오 년도 삼 분기 실적은 자, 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분기 실적을 달성을 했고요. 이 셀트리온 제약 역시 매출과 영업이익이 분기 최대 실적을 경신을 했다. 자, 이처럼 실적이 퀀텀 점프를 한 배경과 함께 앞으로 이제 주가에 대한 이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는 핵심 근거는 무엇인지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알아보고 그 이후에 자, 주가 대응, 그죠? 차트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을 폭발적으로 자, 끌어올린 핵심 동력은 크게 여러분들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이 고수익 신제품의 확대. 특히 자, 인플릭시맙 피하주사 제형인 이 램시마 에스씨가 전년 동기 대비 오십일 퍼센트, 자, 오십일 퍼센트 이상 매출 증가가 나타났고요. 자, 이 램시마 에스씨는 미국에서 짐펜트라는 이름의 선 신약으로 출시되어서 기존 바이오시밀러보다 높은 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셀트리온이 짐펜트라를 비롯한 이 신규 고수익 제품의 매출 비중을 작년 삼 분기 자, 사십이 퍼센트에서 자, 올해 삼 분기 오십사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끌어올리며 이익률을 크게, 어, 개선을 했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본다면 두 번째는 이제 원가 개선율, 원가율 개선. 자, 이걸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셀트리온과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 시너지가 이제 본격화되고 있다. 이 재고 관리와 이 유통 과정에서의 비용 효율화가 극대화되었습니다. 삼 분기 매출 원가율은 삼십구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낮아져서 수익성이 뚜렷하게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셀트리온 그룹의 주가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 바로 여러분들, 자, 미국 시장 침투다. 미국 시장. 우리가 이걸 빼놓을 수 없죠. 자, 미국 시장 침투. 자, 이걸 우리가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가장 큰 모멘텀은 역시 이 짐펜트라예요. 짐펜트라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자, 미국의 대형 약제 급여 관리 업체입니다. 이 피비엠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피비엠 리스트에 등재되고 이 처방이 확대되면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짐펜트라의 성공적 안착이 그룹 전체의 자, 장기적인 성장, 그죠? 자, 이걸 뭐 한다? 결정 지을 것이다 라고 이제 분석을 해주고 있어요. 또한 이 유플라이마라는 게 있어요.
휴미라 시밀러 그리고 베그젤마, 자, 이 다른 후속 바이오시밀러 제품군도 자, 미국 시장에서 빠르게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들 제품군이 티어 투 시밀러 시장 확대를 지-, 진행을 하면서 매출에 대한 안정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십육 년도에 이 실적 가시성에 우리가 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자, 셀트리온은 그룹은 이 셀트리온 그룹은 이 합병을 통해서 뭘 했습니까? 자, 경영 안정화를 바탕으로 고수익 신제품의 실적 개선이라는 확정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을 했어요. 당장 현재 주가는 짐펜트라의 기대가, 어, 기대치가 다소 이제 하향된 부분이 반영되고 있지만, 자, 이십육 년도, 그죠? 매출 사조, 영업이익 일조 이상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 좀 보여지고 있고, 실적 가시성이 매우 높다. 따라서 자, 우리 주주님들은 이 단기 주가 변동보다는 자, 뭘 봐야 돼요? 이십육 년, 이십육 년을 바라보는 짐펜트라의 분기별 처방 실적과 합병 시너지로 인한 이 원가율 안정화 추이를 중심적으로 확인하시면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뭘 해야 됩니까? 그쵸? 이 셀트리온의 이 차트 분석, 자, 필요하죠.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셀트리온 이때부터 여러분들 뭐예요? 관심 가지시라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그죠? 왜? 그죠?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도가 나타났었고, 자, 뭐예요? 거래 대금이 여러분들 늘어나는 부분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해야 될까요? 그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제 말씀을 드렸죠? 셀트리온. 제가 셀트리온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방에서 제가 뭐 칠월부터, 그죠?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구월 이십구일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셀트리온 십팔만 이천 원 넘어서게 되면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으니 넘어서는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수요일날 여러분들 뭐 했어요? 자, 이때가 여러분들 수요일입니다. 그죠? 요 날짜가 수요일인데 보시게 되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셀트리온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십팔만 이천 원을 여러분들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됐습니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더라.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여러분들, 그쵸? 밀릴 수 있어요. 밀릴 수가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 그죠? 중요한 거, 중요한 게 뭐야? 자, 이 넘지 못했던 이 가격을 지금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뭐 했습니까? 돌파 시도가 나왔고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가격대가, 자, 만약에 주가에 조정이 나왔을 때는, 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래서 자, 셀트리온을 여러분들께서 뭐랍니까? 그쵸? 매수를 하고 싶다면 이 주가가 여러분들 빠지는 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조정 흐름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그렇죠? 반등이 나오는 시점부터 여러분들 관찰을 하는 부분이에요. 가면은 여러분들 따라 붙으면 안 돼요. 예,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만약에 눌러줬을 때, 그쵸? 단기적으로 눌러줬을 때는 이 자리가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매수 기회를 줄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혼자서 좀 진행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우리가 자, 요런 상승 추세에서 나타나는 자, 요런 파동을 우리가 이제 다 이제 견뎌내야 되는 부분인데, 하락을 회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구팔구, 사구팔구, 사구팔구 하는 방식으로 끌고 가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굉장히 안정적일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게 힘들다 보니까 자, 어떻게 합니까? 그쵸? 우리 텔레그램 방 안에서 또는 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대응에 대한 부분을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어차피 이 방에서 나가는 내용들이 문자로 공유가 되기 때문에 자, 문자로 여러분들 신청하실 분들은 자, 상단에 여러분들 자, 칠육칠육 사이이삼 번으로 셀이라고 남겨주세요. 셀, 셀트리온의 셀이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 이제 셀트리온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자, 구독해 주신 분들이 이 셀트리온의 대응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세력 신호를 확인하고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여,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세력 신호가 떴다가 밀렸죠. 그쵸? 밀렸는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이 처음에 세력이 진입하고 나서 이번에 또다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세력 흔적을 만들면서 돌파를 해줬어요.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이 드렸던 종목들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대부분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어, 이 세력 신호가 떴을 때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공유를 해드렸고, 결과값으로 여러분들 뭐 지금 현재 보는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육십일 퍼센트가 상승했고요. 자, 그리고 티엑스알 로보틱스는 사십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자, 그리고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지금 제약바이오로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팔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클로봇은 여러분들 칠십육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제가 로봇 관련주들은 다 여러분들 매도를 좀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 다 축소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만 해주시고, 자, 칠육칠육 사이이삼 번으로 종목을 매일 받고 싶다면 자, 일 번 숫자 일 또는 여러분들 셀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자, 뭐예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내일부터 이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문자로 나가요. 매수가 매도가 포함해서 나가니까 요거 여러분들 잘 이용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추가적으로 자, 이번 시장에서 이 증권가들이 지금 내년 코스피 시장을 예측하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대 칠천오백 정도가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자, 최소 이제 사천오백 정도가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올해보다 내년이 여러분들 시장이 더 좋다라는 기대감이 여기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우리는 올해부터 내년 상반기까지의 그죠? 주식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근데 이때는 아무 종목이나 사면 안 돼요. 정부에서 나오고 있는 정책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먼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준비를 했어요. 요거 지금 내, 제가 내용을 풀어 드릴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 남아 계신 분들만을 위해서 이 성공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익이 성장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기업이 성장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봐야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예상 상승률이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 이상이 돼요. 상승 근거는 자, 이걸 보시면 됩니다. 이십칠 년까지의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증가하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자, 이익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확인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자, 이십칠 년까지 이익 증가와 이 세력 진입 포착이 됐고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입니다. 이 정부 정책과 관련된 이 시너지가 어떤 부분을 보여주는지 보시죠. 자, 얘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수소입니다. 자, 원전과 재생에너지로 신생태계인 수소 로드맵 이르면 여러분들 내달 공개를 한다. 어디서? 정부에서 여러분. 정부에서 아직 노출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 이 수소 로드맵이. 자, 그러면 남들보다 여러분들이 이 수소와 관련돼서 먼저 오늘 여러분들이 쟁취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 신호 같은 종목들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운영하라고 계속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가 아니라 우리가 몇 개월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세력 신호가 최근에 떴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 발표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세력 신호가 여러분들 여기서 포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재료가 여러분들 나오게 되면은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 자, 이거는 여러분들 로보티즈라는 기업입니다. 로보티즈가 평온한 흐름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난 이후부터, 그쵸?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만들었고요.
얘는 무려 여러분들 천사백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자, 이 에이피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지금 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두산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얼만큼 상승했을까요? 여기까지 무려 여러분들 어, 육백팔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종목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좋은 재료를 가져갔죠. 에이피알도 그렇고 로보티즈도 그렇고 로봇 산업의 성장 기대감 때문에 천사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예상 상승률을 삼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잡았는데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가 조만간 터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여러분들 선점을 해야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싼 자리에서 남들이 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걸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칠육칠육 사이이삼 이 번호로 여러분들 자, 히든, 히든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남들보다 여러분들 빠르게 선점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다면 그만큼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금 여력이 얼마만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최소한 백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넣어둔다면 이 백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되고 삼백만 원이 되고 사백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 대가는 늘 따라갑니다. 요거는 제가 주식시장에서 경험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어찌되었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까지 뭔가 여러분들께서 그죠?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봐주신 거잖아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단 칠육칠육 사이이삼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